내일 끝 미리 보는 매일 성경 시월 십일일 토요일이지만 주일 본문을 미리 보는 것입니다. 제사장 여호야다는 하나님과 왕 백성 사이의 언약을 다시 세우고 백성은 바알의 제단을 헐며 우상을 없앱니다. 요아스는 일곱 살의 왕이 되어 제사장 여호야다의 지도를 받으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합니다. 그는 성전을 수리하고 성실하게 여호와께 예배를 회복시키며 나라를 정돈합니다. 여호야다는 백삼십 세에 죽기까지 하나님의 일을 헌신하며 존경받는 인물로 왕들과 함께 장사됩니다. 참된 개혁은 언약을 회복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제사장 여호야다는 단지 지도자가 아니라 시대를 하나님께로 이끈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요아스 왕도 그의 지도를 받는 동안 하나님 앞에 바로 섰습니다. 나도 내 자리에서 말씀을 기준 삼아 예배와 믿음의 질서를 회복시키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여호야다 제사장이죠. 요아스 왕의 숙부입니다. 신당을 부수고 등 개혁을 합니다. 문지기를 여호와의 전 여러 문에 두어 무슨 일이든지 부정한 자는 못 들어, 들어오지 못하게 합니다. 요아스가 이제 칠 세 왕이 됩니다. 사십 년 동안 다스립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합니다. 하나님의 전을 이전 모양대로 견고하게 요아스가 개혁을 합니다. 여호야다 숙부가 나이가 많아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 백삼십 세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